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 장 구 절. 옛날 옛날 아주 옛날에 노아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노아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을 더 잘 들을까? 날마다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노아는 산으로 나무를 하러 가게 되었어요. 한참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쫙 비쳤어요. 노아는 깜짝 놀라 자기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엎드렸어요. 그 빛은 너무나도 환한 빛이었기 때문에 눈을 뜨고 볼 수가 없었어요. 그때 그 빛 속에서 음성이 들렸어요. 노아야, 노아야. 예, 예, 누, 누구세요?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이다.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듣도록 하여라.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고 나쁜 죄를 짓기 때문에 이 세상을 물로 쓸어버리려고 한다. 그러니 너는 곧 잣나무로 큰 배를 만들도록 하여라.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큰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때 마음씨가 고약한 사람들이 와서 말했어요. 아니, 저 배를 만들어서 뭐에 쓴담? 아, 배를 산 꼭대기에 만드는 바보 같으니. 아, 비는 무슨 비야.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이런 말에도 노아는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열심히 배를 만들었어요. 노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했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배를 다 만든 후 노아 가족과 짐승들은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문을 닫으셨어요.
갑자기 검은 구름이 막 몰려오더니 하늘을 까맣게 덮었어요. 쾅쾅 쾅쾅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어쩔 줄 몰랐어요. 점점 물이 불더니 산 꼭대기의 방주가 둥둥 뜨기 시작했어요. 그때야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게 되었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무리 소리쳐봐도 방주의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방주 안에 있는 노아 가족과 짐승들은 걱정이 없었어요. 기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렸어요. 그러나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하늘나라 문도 방주의 문처럼 하나밖에 없어요. 그 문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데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만 믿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우리들 마음속에 오셔서 묻고 계세요. 예, 철수야, 너 예수님 믿겠니? 그러면 나는 어떻게 대답할까? 하늘나라 문이 언제까지나 열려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신 것처럼 하늘나라 문도 닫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모두 문이 열려있을 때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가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빨리 들어오라고 부르시고 계셔요. 우리만 들어오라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학교 친구, 골목 친구, 학원 친구, 아니 이 세상 어린이들을 모두 부르시고 계셔요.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열심히 전하는 어린이가 되고 싶습니다. 이 세상 어린이들 한 명도 빠짐없이 예수님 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